오늘 하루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하나님의 진노 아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우리는요, 로마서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로마서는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쓴 편지입니다. 또 로마 교회는요, 바울이 아닌 평신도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였고요. 또 아직 바울은요, 지금까지 로마 교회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또 당시에 이 로마 교회는요, 어려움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간의 갈등이 교회에 존재했고요. 또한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연약한 자의 사이에서의 또한 어려움 또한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펜을 들었죠. 그래서 이 편지 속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지금 이 갈등이 있고 분열하는 교회의 일치와 화합을 위해 복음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해결책이 어디에 있다? 복음에 있다라면서 이 복음을 지금 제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로마서는요, 크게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크게는 두 개로 볼 수 있는데 1장부터 11장까지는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12장부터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 복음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래서 12장 1절 2절 말씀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우리의 몸을 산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려라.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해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복음을 소개하고 있고 12장부터는 복음을 소유한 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로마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제 본문에 우리가 마지막 절이었죠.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 읽을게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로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어제 본문 이 마지막에 이 사도 바울은요, 자기의 바램을 이야기하고 있죠.
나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너희 로마에 가서 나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라고 얘기해요. 이게 사도 바울의 간절한 바람이에요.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거. 왜냐하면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의 바람도 이 바람이 있기를 원해요. 아직 믿지 아니하는 자, 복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죠. 복음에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복음, 이 세상에 구원을 줄 수 있는 것은 다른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복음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내고 그 하나님의 의가 생명으로 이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요. 여러분은 그 생명을 소유한 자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복음, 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그 복음을 우리가 믿을 때 인간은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어제 본문은요, 우리에게 인간은 누구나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본문부터 이제 본론의 말씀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사도 바울은 이제 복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는데, 이 복음을 이야기할 때 먼저는요, 인간이 부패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는 이 인간의 부패와 하나님의 진노라는 주제에서 이 복음을 출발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본문 우리 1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자, 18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단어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에게? 불의를 행하는 자에게, 경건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앞절에서 우리는요, 복음, 하나님의 의는 사람을 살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는 인간의 불의, 인간의 경건하지 않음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고 또한 결국에는 그것은 죽음을 가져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의에는, 그러나 인간의 불의, 인간의 경건하지 않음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고 그것은 죽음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본문은요 분명히 저희에게 얘기하고 있어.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인간은요 불의를 행하는 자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는 자임을 분명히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불의를 행하는 자, 경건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는 사람이라고 18절은 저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간의 하나님의 진노를 불이키는 인간의 죄가 무엇인지 우리 한번 19절과 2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자신을 나타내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계시라는 말이죠. 하나님은 자신을 reveal 하신다, 보여주시는 분이라고 19절과 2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을 보여주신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어디에 나타난다라고 얘기해요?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 자신의 능력과 신성을 reveal, 계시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좀 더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요 일반 계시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계시에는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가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요 일반 계시, 자연 계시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 자신이 창조하신 그 창조물, 피조물 속에 자신이 계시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만물을 바라볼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제가 예전에 이 그랜드 캐년이라는 곳 가보셨을 때 그 자연을 보면서 그 그랜드하다, 크다, 그 광대한 그 자연을 보면서 정말로 오늘 아까 왜 저희가 처음 불렀던 찬양이 무엇입니까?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찬양이 그냥 나오더라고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정말 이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 자연을 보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저는요 그랜드 캐년에 갔었을 때 그 찬양이 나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리고 그 창조하신 그 자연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지금도 운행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곳을 볼 때 여러분, 해를 볼 때, 달을 볼 때, 낮과 밤을 볼 때, 여러분 이 자연이 만물이 돌아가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셨는데 인간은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주임을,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인간은 어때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지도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죠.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거부하는 어리석음을 인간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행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23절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뀌었느니라. 이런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썩어질 것들로, 그런 우상으로 대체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창조주가 아닌 우리와 똑같은 피조물인 사람, 새, 짐승, 동물을 우상으로 삼고 경배하는 어리석음을 인간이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피조물은 당연히 창조주를 기억하고 그 창조주를 인정하고 경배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요. 오히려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붙잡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을 주인 삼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 돈과 같은 거를 우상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 또 이런 자연과 같은 뭐예요? 새와 짐승, 동물 같은 것을 경배하는 사람도 또한 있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요.
자, 이렇게 인간이 어리석은 것을 붙잡고 살아갈 때 발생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24절 이하부터 말씀은요, 너무나 불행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인간이 인간의 그 존엄성, 존귀한 모습을 유지하지 못하고 부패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24절부터 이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인간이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 인간의 죄에 대한 목록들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죠. 우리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부터 31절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요. 여러분, 21가지나 되는 이 죄의 목록들이 등장하게 되죠. 여러분, 그리고요, 이 죄는요, 우리 안에도 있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인간이 죄를 짓게 되고 인간이 이렇게 부패하게 되었나요? 하나님을 하나님됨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이런 죄된 모습이 우리에게 등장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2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26절도 읽을게요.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자, 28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자, 저희가 지금 24절, 26절, 28절을 읽었는데요. 여러분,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말이 있었어요. 여러분, 뭔지 기억하세요? 24절, 26절, 28절 내버려 두사라는 말이 계속 등장하죠. 자, 뭐를 내버려도 누가 무엇을 내버렸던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육신의 정욕도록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내버려 두셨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인간을 내버려 두었다라고 얘기했을까요? 왜 그냥 인간의 뜻대로 살게 내버려 뒀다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28절 앞부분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내버려 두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붙잡으시죠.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인간은요, 끊임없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거부하니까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이 이제 내버려 두시고 기다리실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요, 이 내버려 두사라는 말을 여기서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리고 철없었을 때 부모님한테 이 말을 참 많이 했어요. 엄마, 아빠, 저 좀 내버려 두세요. 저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부모님께 그런 말 많이 안 하셨나요? 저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나 좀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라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얘기했을 때는요, 그 내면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 거죠? 나 내 마음대로 하면서 살고 싶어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 좀 내버려 두세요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엄마, 부모님, 저에게 그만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나에게 쓴소리 좋은 소리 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우리가 철없을 때, 어렸을 때 그런 말 부모님 앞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편 139편을 보면요, 이렇게 시편 기자가 그런 고백을 합니다. 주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라는 고백을 해요. 여러분, 저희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있죠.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겨드리고 인도해 달라고 고백을 할 때도 우리는 있어요. 그러나 다른 우리 마음의 한켠에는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나 좀 놔두세요. 내 마음대로 편히 좀 살고 싶어요라는 마음이 솔직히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길을 가는 것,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때로는 불편하고 어려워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은요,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요, 신앙은요, 여러분, 어려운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은 어려운 길이에요, 여러분. 불편한 게 당연해요. 불편해요. 신앙은 불편해야 돼요. 그리고 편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요, 여러분, 좀 어쩌면요, 좀 우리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올바른 길을 가지 않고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불편함을 우리는 신앙에서 늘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내 맘대로 살고 싶어요라는 마음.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관하시고 여러분 삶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잡고 계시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 좀 놔두고 내가 내 맘대로 살게 하기를 원하시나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 안에 내 맘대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아닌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주인 되어서 나를 붙잡지 마시고 내가 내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오늘 말씀은요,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 삶의 주인 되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시나요? 여러분, 이런 죄 때문에 우리는요, 불의를 행하는 자가 되었고, 결국 우리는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자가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인간은요, 누구나 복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인간은요, 누구나 다 불의를 행하는 자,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죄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내 인생을 살아보려고 하는 것이 죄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새벽 먼저 주님 앞에 여러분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하루의 첫 시간을 이 고백을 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죄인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아까 죄의 목록들 얘기했잖아요. 아직도 우리는 이 죄 짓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죄의 진노 아래 놓인 죄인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복음이고 하나님 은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날마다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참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붙잡힌 인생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 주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지 못하고 내가 주인 되는 인생을 살려고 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아야 되는데 하나님 외에 사람을 주인으로 삼았고 돈을 우상으로 삼았던 우리의 어리석음도 죄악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부터 우리가 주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린 인생을 사는 한 명 한 명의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